안녕하세요. 오늘은요, 물에다가 종이를 넣고 저어서 죽처럼 만든 다음 여기에 조금씩 뿌려서 트리 모양을 만들어 볼 거예요. 그럼 우선 컵이나 그릇을 준비해 주시고요. 이렇게 물을 조금 담아주세요. 그리고 휴지, 뭐 죽처럼 잘 되는 휴지나 종이를 준비해 주시고요. 그럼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놀러 오라고. 그래서
여기에다가
이 주일 전에 백십오 동으로 이사 갔더니
저는 휴지를 우선 한 장만 넣어주고 저어줄게요.
십사, 십사, 십오 다 떴던데 글로 이사 갔대.
이렇게 이렇게 저어주 계속 저어주시고, 이럴 때 잘 안 되죠. 그러면 손 믹서기를 사용해주세요.
떴어. 그래서 내가
근데 대신 튈 수 있으니까 조심해주세요. 이렇게 해주면 금방 죽이 됐지만 아직 적어요. 아직은 적은 것 같아요. 휴지를 좀 더 추가해 볼게요. 이거를 준비해 주시고요. 여기에 이쑤시개 같은 이런 걸로 조금 떠서 여기에 가져와 주세요. 그리고 색, 색깔을 입혀주세요. 자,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완성입니다. 어때요? 여러분도 꼭 만들어보세요. 구독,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. 안녕.